강화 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화도면 문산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고요. 넓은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이렇게 길게 접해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위치도 좋고 방향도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가 진강산이고요. 앞쪽이 마니산입니다. 현재 보이는 이곳이 바로 아, 이 토지가 되겠는데요. 앞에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만은 이쪽 방향으로 지면은 집을 이쪽에다 지으면 전혀 가리지 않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앞에는 마당이기 때문에 집 지을 이유가 없고요. 아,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집을 지으면은 예, 바라보는 쪽이 바로 동향입니다. 그래서 해가 잘 드는 그런 토지고 막힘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주택은 일 층 단층 주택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집을 쳐도 그렇게 가리지 않는 그런 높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강산이 잘 보이고 넓은 들판과 논과 밭이 아주 잘 보이는 시원스러운 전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풍경도 좋고 어, 정말 어, 시골 풍경이 아름다운 아, 그런 곳입니다. 마을에 이렇게 주택들이 있어서 외롭지 않고 서로 이웃 간에 정을 나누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 단지가 되겠습니다. 아, 도로도 다 되어 있고 또 여기에 상수도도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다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수로도 다 묻혀 있고 어, 언제든지 전기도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진 그런 좋은 토지입니다. 네, 현재 매매당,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토지 모양도 직사각형 모양으로 아주 좋습니다. 좋고 여기에 조금 전에 이쪽에 주택이 있었습니다. 단층 주택입니다. 일 층 주택인데요. 아, 그리고 만약 이쪽 앞쪽에다가 예, 이쪽에다가 주택을 지으면은 영구적으로 막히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아, 그래서 이쪽도 단층 일 층 주택이라 이쪽에 지어도 뭐 일 층은 조금 가릴 수 있습니다만 이 층은 전혀 가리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아, 도로도 굉장히 넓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에서 굉장히 넓고 또 이 도로에는 상수도관, 하수도관이 다 묻혀 있고 상수도는 이미 여기 들어, 어, 이미 들어와서 어, 계량기통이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예, 쓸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는 하수관이 묻혀서 있기 때문에 정화조 통 묻고 바로 연결만 하면 되겠습니다. 전기 이미 앞집에 다 쓰는 전보선 때 다 들어와 있습니다. 신청만 하면은 전기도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모든 기반 시설이 다 갖춰진 토지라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현재 강화군 화도면 문산리에 있는 남향, 이쪽으로 치면 남향이고요. 이쪽으로 치면 동향입니다. 동남간에 아주 해가 잘 드는 그런 곳입니다. 현재 계획관리 지역이고 건폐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목은 임야입니다. 집을 지어야 대지로 바뀝니다. 현재는 건축허가가 나 있습니다. 나 있는데 집을 짓지 않았기 때문에 대지로 안 바뀌는 겁니다. 집을 지으면은 대지로 바뀝니다. 현재 이 본 토지가 백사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어, 도로 부지가, 아, 여기 올라오는 도로죠. 도로 부지가 열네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해서 백오십구 평을 가지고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현재 이 토지는 건축허가가 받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즉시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석, 보신 바와 같이 석축과 아, 이렇게 성토 평평하게 해서 흙도 잘 골라서 대지화 시켜놓은 그런 토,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말씀드린 대로 상수도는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하수도 어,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아, 즉시 건축한, 에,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고요. 농막형 소형주택, 뭐, 어, 요새 체류형 쉼터라든지 이런 소형주택도 다 가능한 토지입니다. 큰 주택을 짓기 예, 곤란하시다면은 우선은 뭐 이렇게 체류형 쉼터 같은 거 열 평짜리 예, 갖다 놓고 어, 주말 여가, 여가 생활 하시다가 추후에 뭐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언덕입니다. 여기 올라오는 도로가 그렇게 뭐 경사지지 않았고요. 아까 보신 대로 약간 경사지인 언덕 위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막힘없는 전망이 좋습니다. 너무 밑에 있으면은 전망이 예, 별로 볼 게 없는데 이게 약간 언덕에 올라와 있으면 전망이 좋습니다. 아, 산과 들이 경관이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류형쉼터 열 평 정도 이렇게 갖다 놓고 주말 여가 생활을 즐기고 아, 텃밭도 이렇게 만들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아, 정화조 설치 다 가능하고요. 넓은 텃밭도 가능합니다.
아, 매매가가 중요한데요. 아주 가격도 좋습니다. 아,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백오십구 평, 약 백육십 평의 토지가 에, 이 가격이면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은 허가도 다 나 있고 이런 모든 기반시설이 다 갖춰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어, 하수로 다 묻혀 있고 전기 다 주변에 들어있는 이런 인프라가 다 갖춰진 토지는, 아, 이미 비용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토지를 만들 조성할 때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평당입니다. 평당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어, 이 토지 조성하는 데 들어갑니다. 허가 내고, 어, 설계하고 설계비 내고 또 이렇게 석축도 쌓고 흙도 성토하고 모든 이런 도로 내고 포장하고 이런 모든 비용들이 예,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평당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평당 가격이 팔십오만 원 꼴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실제 가격은 뭐 육십만 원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토지는 육십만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용을 다 들여서 만드는 토지이기 때문에 추가로 비-, 들어갈 비용이 예, 전혀 없고 더 이상 와서 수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뭐 흙도 받아야 되고 장비도 또 써야 되고 이런 모든 노력들을 할 수가, 할 필요가 없이 즉시 건축도 가능하고 또 체류형 쉼터 같은 소형 주택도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토지이기 때문에 편리하고 좋다는 얘기입니다. 은행 융자는 매매가에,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저하고, 어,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각종, 어, 요새 규제사항이 있기 때문에 저하고 상담해 주시면 자, 자세하게 또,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이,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아, 현장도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한 이런 설명들도 또 추가로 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